안전가입니다. 다윗의 감사의 고백이고 또 감사의 기도고 감사의 찬송입니다. 시편 십팔 편과도 많이 닮았습니다. 시편 십팔 편 한번 볼까요? 시편 십팔 편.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이하 육 절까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니이다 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내가 찬송을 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얻으리로다. 사망의 줄이 나를 얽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그의 앞에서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많이 닮았습니다. 대단히 유사합니다. 그런데 이 사무엘하 이십이 장은 내용이 더 길고 또 더 많은 내용을, 주제를 포괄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이 노래, 이 고백, 이 기도를 보면 우선 여호와는 나의 무엇 무엇이며 그렇게 이제 계속 고백을 하는데, 그러니까 나와 관련해서 여호와를 무엇이라고 고백적으로 규정하고 정의를 합니다. 그런 말이 쭉 나오는데 다 보면 그게 방어 기제들입니다. 나를 지키고 보호하고 나의 신변의 안전을 보장해주는 그 어떤 장치들.
그 어떤 것도 남을 뭐 공격하거나 남을 해칠 수 있는 무기는 없습니다. 다 방어 기제입니다. 방어 장치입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이시다. 반석이 뭡니까? 절대 흔들리지 않는 기초. 지진이 일어나고 천지가 흔들려도 무너지지 않는 기반. 암반으로 된, 한 덩어리로 된 큰 바위, 평평한 바위, 그런 뜻 아닙니까? 반석. 얼마나 든든합니까? 절대 반석 위에 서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무너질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완벽한 기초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우리 인생에, 우리 삶에 반석 대신 여호와를 그 기초로 삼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인생이 흔들리거나 무너지지 않고 언제나 건재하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시편에서도 굉장히 자주 이렇게 여호와를 나의 반석이라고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 위에 살아야 한다. 반석이신 여호와 위에 내 인생을 건설해야 한다. 나라를 세워야 한다. 가정을 세워야 한다. 다음은 뭐라고 했습니까? 요새라고 합니다. 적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주요 시설을 지키기 위해서 구축하는 견고한 방어시설. 그게 요새 아닙니까? 옛날에는 각 성마다 두꺼운 성벽을 쌓아서 그 성 자체를 아예 요새화했잖아요. 그래서 적들이 그 성을 쉽게 침략하거나 침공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을 자기 삶에, 자기 인생에, 또 자기가 치리하는 나라의 요새라고 고백을 합니다.
언제나 그는 여호와를 자신의 요새라고 찬양했습니다. 여호와를 나의 요새로 삼으면 무슨 돌이나 흙으로 구축한 요새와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또 천연 요새도 있잖아요. 옛날 여리고성처럼 천연적으로 아주 요새처럼 지형적으로 자연적으로 안보상 유리한 이점을 많이 가진 그런 천연 요새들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호와는 완벽한 나의 요새시라는 겁니다. 어떤 적도 어떤 음, 적의 도발이나 화력도 범할 수 없는, 뚫을 수 없는 완전하고도 완벽한 요새가 되신 여호와. 여호와 품에서 살면 그 여호와가 나의 음, 내 생명의, 내 인생의 요새시기 때문에 절대 외부의 적이 나를 넘보거나 범하거나 해칠 수 없다는 겁니다. 방패라고 합니다. 나의 방패시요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요새처럼 음, 자기 적, 적들이 나를 공격할 때 방어하는 군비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면 어떤 창도 어떤 화살도 어떤 총이나 대포도 뚫지 못합니다. 올해도 주님이 나의 방패가 되시고 그래서 외부의 모든 공격과 적들의 모든 도발을 막아주시면 우리의 신변이 안전하고 또 우리의 삶이 평안합니다. 결코 우리가 위험에 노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가 나의 방패다라는 그런 고백도 많이 합니다. 자주 합니다. 정말 우리가 우리 삶의 평안을 바란다면, 원한다면, 또 우리의 생활에 평안을 보장받고 싶다면 다윗처럼 주님의 우리의 방패 되심을 진심으로 고백하고 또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또 뭐라고 했습니까? 구원의 뿔이라고 합니다. 나의 구원의 뿔이시오.
성경에서 뿔은 언제나 힘과 권위를 상징합니다. 여호와가 나의 구원의 뿔이라는 것은, 여호와가 나의 구원의 뿔이시오 하는 고백은 무한하신 힘, 모든 세상 권세를 압도하는 위력과 권위로 나를 지키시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황소나 들소나 무슨 코뿔소의 뿔에 받치면 사람도 사자도 호랑이도 필요 없습니다. 다 처참하게 희생됩니다. 맹수들, 포식자들의 이빨이 두렵고 무슨 특별의 힘이 무섭다고 하지만 뿔처럼 치명적인 것은 없습니다. 사자가 사냥을 하다가 뭐 다치거나 죽는 것은 다 이 뿔에 받쳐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호와가 나의 뿔이 되시면, 여호와를 나의 구원의 뿔로 삼으면 누구도 감히 나를 해치지 못합니다. 내게 범접할 수가 없습니다. 그 뿔이 무서워서. 여호와가 나의 구원을 보장하고 나의 구원을 지키시는 뿔입니다. 여호와가 나의 뿔이라는 사실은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아무도 나를 해치거나 <clears throat> 그 누구도 그 어떤 적도 내 구원을 손상시킬 수 없다는 뜻입니다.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의 목을 베고 뿐만 아니라 수많은 전쟁과 전투에서 백전백승한 다윗도 여호와가 나의 구원의 뿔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가 나의 구원의 뿔이기 때문에 적들이 감히 나를 범하지 못한다고 고백한 겁니다. 또 뭐라고 했습니까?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랬습니다. 망대가 뭡니까? 높은 곳에서 적의 동태나 전방의 상황을 관측할 수 있는 부스, 초소입니다. 지상이 아니라 높은 곳에 위치한 높은 시설 위에 놓인 초소.
관측병이나 파수꾼이 그 망대에서 적의 상황을 예의 주시하며 적들의 움직임을 세밀히 파악하는 것, 나라의 안보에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야 신속히 적들의 도발에 대응할 수 있고 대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적들이 기습적으로 몰려온다 그러면 그 망대 위에 있던 파수꾼이 나팔을 불어서 군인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전투태세에 들어가게 하고, 또 민간인들은 빨리 대피소에 몸을 숨길 수 있게 해야 적의 도발로부터 피해를 막거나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망대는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호와가 우리의 높은 망대시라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나로 하여금 사전에 적의 동향이나 그 어떤 위기를 깨닫고 나로 하여금 거기에 대처하게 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아무런 준비도 없이 아무런 태세도 갖추지 않고 앉아서 당하면 그게 얼마나 큰 불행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여호와가 우리의 높은 망대가 되시기 때문에 사전에 적들의 동태를 깨닫게 하사 거기에 대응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위기에도 무방비 상태로 당하지 않게 하신다는 거죠. 또 뭐라고 합니까? 나의 피난처시요 그랬습니다. 삼 절 하반절을 보면 나의 피난처시요. 여호와가 나의 피난처라는 겁니다. 도피처, 대피처, 지하 벙커라는 거죠. 대피처가 완벽하면 전쟁이 발생, 발생해도 핵폭탄이 터져도 무슨 생화학탄이 터져도 버틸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 과연 그런 완벽한 대, 뭐, 대피처가 있을까요? 북한에도 있고 중국에도 있고 뭐 미국에도 있고 스위스도 그 알프스산 아래 그런 완전하고도 완벽한 대피처가 있다고 하는데 글쎄요. 다윗은 여호와가 우리의 완벽한 피난처고 도피처라고 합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누구도 더 이상 추격하거나 수색하거나 밖으로 끌어낼 수 없는 도피성이라는 거예요. 여호와 품에 숨으면, 여호와 날개 아래 숨으면 누구도 우리를 거기서 끌어낼 수 없다는 거죠. 거기까지 우리를 추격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야말로 우리의 완전하고도 완벽한 도피성, 도피성이라고 합니다. 보십시오. <clears throat> 다윗은 이렇게 나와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규정하고 다양한 방어 기제로 여호와를 규정을 했습니다. 우리가 남을 공격해서, 우리가 남을 해쳐서 승리하는 게 아니라 적들로부터, 음, 외부의 힘으로부터 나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지킴으로써 구원에 이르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여호와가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보장하신다는 뜻에서 이런 여러 가지 반석, 요새, 방패, 구원의 뿔, 망대, 뭐 우리가 피할 수 있는 피난처, 도피처, 이런 말로 여호와를 규정하며 또 고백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라고 합니다. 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나의 구원자시라. 여호와가 내게 이런 분이시니까, 반석이시고 요새시니까, 방패시고 구원의 뿔이시니까, 높은 망대고 내가 피할 피난처, 도피성이시니까 나의 진정한 구원자시다. 그렇게 고백하고 그렇게 찬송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으로부터 나를 그렇게 지키신다는 것인가? 무엇으로부터 나를 그렇게 보호하시고 구원하신다는 것인가?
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나를 세상 폭력으로부터 그렇게 지키시고 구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오 절을 보십시오. 사망의 물결로부터, 불의의 창수로부터 나를 그렇게 지키시고 건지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여호와야말로 나의 진정한 구원자시라고 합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스올의 줄로부터, 사망의 올무로부터 나를 지키시고 건지시고 노연하게 하시고 구출하시기 때문에 여호와야말로 나의 진정한 구원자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본문 마지막 칠 절입니다. 칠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사 절도 보십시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이 모든 일, 여호와가 나를 원수들로부터, 온 세상의 폭력으로부터, 적들의 도발이나 만행으로부터 나를 지키시고 구원해 주는 일은 거저 일어나는 사건이 아니라 뭐라고요? 내가 하나님께 내 사정과 내 처지를 아뢰고 구원을 호소하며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여호와가 분명히 세상 폭력으로부터 나를 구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구원자신데 그 구원의 사건은 우연히 발생하지 않고 내가 성전에서 부르짖을 때, 여호와께 내 사정을 아뢰 때 여호와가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다고 합니다. 어디서 들으신다고요? 성전에서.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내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사 나를 구원하신다고 합니다. 나를 보호하시고 지키신다고 합니다. 부디 올해는 더욱 성전에서, 주의 전에서 기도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총을 누리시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